신성우X전미선X김서형이 삼각 멜로를 펼친다. MBC 세월화 드라마 위대한 유혹자 극본 김보연, 연출 강인 측은 15일 우, 도안 조이 문가영 김민재에 이어 신성우 전미선 김서형의 출연이 확정됐다고 밝혔다. 위대한 유혹자는 청춘 남녀가 인생의 전부를 바치는 것인 줄 모르고 뛰어든 위험 한 사랑게임과 이를 시작으로 펼쳐지는 위태롭고 아름다운 20살 유혹 로맨스. 프랑스 소설 위험한 관계를 모티브로 한 작품으로 주군의 태양, 그녀는 예뻤다, 명불허전 등 히트작들을 제작해온 제작사 봄팩토리가 제작한 만큼 2018년 상반기를 뒤흔들 로맨스 드라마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다. 먼저 신성우는 권시현 우도환 군의 아버지, 자 JK그룹의 부회장 권석우 역을 맡았다. 권석우는 철저한 자기관리를 바탕으로 모범생 코스만 밟아온 완벽주의자로 기업가임에도 불구하고 배우 뺨치게 매력적인 외모의 소유자, 원조 테리우스라는 별명을 가졌을 정도로 여전한 비주얼과 분위기를 자랑하는 신성우는 드라마 디어 마이 프렌즈, 엄마, 뮤지컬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삼총사 등 장르를 불문하고 존재감 넘치는 연기력을 선보이고 있다. 이에 위대한 유혹자에서도 특유의 카리스마로 극에 묵직한 무게감을 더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전미선은 은퇴의 조이 군의 엄마이자 아름다운 도예가 서령원 역으로 분한다. 서령원은 백자 항아리처럼 차분하고 조용하지만 자유롭고 소탈한 성격을 지닌 인물. 그러나 첫사랑 석우의 그림자 탓에 결혼에 실패하고 딸에게 미움받는 엄마가 된다. 전미선은 내공 있는 연기력으로 안방극 장을 사로잡고 있는 실력파 여배우. 특히 드라마 해를 품은 달, 마녀의 법정, 구르미 그린 달빛 등의 히트작에서 깊이 있는 감성 연기로 시청자들의 호평을 얻었던 전미선이 위대한 유혹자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화면을 가득 채울지 기대감을 높인다. 마지막으로 김서형은 최수지 문가영 분의 엄마인 동시에 의료기업인 명정병원그룹의 대표 명미리를 연기한다. 명미리는 엄마나 의사 역할보다는 사업가가 체질인 인물로 실력, 수완, 미모 삼박자를 다 갖춘 자수성가형 야심가. 김서형은 드라마 굿와이프, 어셈블리, 기황후, 영화 악녀 등에서 탄탄한 연기력을 바탕으로 스펙트럼 넓은 캐릭터 소화 능력을 뽐낸 바 있다. 이에 대체 불가능한 연기파 배우로 거듭난 김서형이 위대한 유혹자를 통해 또 어떤 인생 캐릭터를 만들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중 신성우X전미선X김서형은 삼각구도를 형성할 예정. 권석우와 명미리가 기업의 인수합병 차원에서 재혼을 결정하지만 권석우의 첫사랑 서령원의 등장과 함께 파란이 일게 되는 것. 이에 사랑과 욕망이 뒤엉킨 이들의 삼각멜로 또한 눈길을 끌 예정. 한편 MBC 새 월화 드라마 위대한 유혹자는 청춘 남녀의 위험한 사랑게임과 이를 시작으로 펼쳐지는 위태롭고 아름다운 20살 유혹 로맨스로 오는 3월 첫 방송.